안녕하세요. 영유아교회교육연구소 이재영 소장입니다. 네, 자녀 축복의 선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녀를 선물해 주셨는데 이 자녀를 어떻게 양육을 해야 하는지 아주 어렸을 때부터 자녀 교육은 실시를 해야 한다고 제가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죠. 네, 오늘은 우리가 실제적으로 부모가, 영유아기 부모가 어떻게 자녀 양육을 실제적으로 실시를 해야 하는지 우리가 살펴보기 전에 먼저 부모님들이 갖고 있는 양육 유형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해요. 요즘엔 세 자녀를 둔 부모님도 계시고, 그리고 외동 한 자녀만 둔 이제 부모님들도 계실 텐데, 우리가 원부모, 우리 어머니, 아버지에게 받은 그런 양육 스타일 여러분들 다 기억하시죠? 그것처럼 우리 부모들도 그런 양육 스타일이 있어요. 양육 유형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유형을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는 또 어떤 양육 방법을 취해야 할지 한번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우리가 이렇게 세 가지 유형을 취해요. 첫 번째는 전제형이에요. 전제형은 독재자예요. 독재자 부모. 그래서 이 독재자 부모는 모든 의견이나 아니면 어떤 의사결정을 모두 부모가 정하는 거죠. 두 번째는 자유방임형이에요. 자유방임형은 심부름권이에요. 그래서 이 심부름권은 모두 자녀가 원하는 대로 해주는 거죠. 독재자와 그 다음에 자유방임형 서로 상반되죠. 적극적 부모는 무엇이냐면 전제형과 독재자와 자유방임형의 중간이에요. 즉 부모의 어떤 규칙 안에서 그런 테두리 안에서, 한계 안에서 그 다음에 우리 자녀가 그 안에서 아주 자유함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유형이에요. 딱 보기에도 적극적 부모가 뭔가 나도 저런 적극적 부모가 돼야겠다 이런 생각들을 하시겠죠. 네, 맞아요. 우리는 독재자, 즉 어떤 한계만 정해주면 그 안에 자녀가 자유가 없기 때문에 자녀들이 계속 눈치만 보겠죠. 그리고 잘했을 때 상이나 어떤 칭찬이 오겠죠. 그런 보상들이 올 거예요. 못했을 때는 어떻게 할까요? 네, 못했을 때는 그 반대, 뭐 벌이나 이런 것들이 오겠죠. 그래서 이런 유형은 굉장히 자녀들이 힘들겠죠.
우리 자유방임형은 어떤가요? 네, 어떤 부모의 그런 규칙이 없기 때문에 자유방임형도 이 자녀들이 너무너무 불안하겠죠. 어떻게 해야 하는지, 네, 그런 어떤 원칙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전혀 세워주지 않으면 자녀들은 굉장히 자유스럽게 클 것 같지만 이것도 문제라는 거죠. 자녀가 자유스럽게 또 잘 성장하기 위해서는 어떤 테두리가 정말 중요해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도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법, 테두리 안에서 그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자유함을 얻는 것처럼 우리 부모가 그 원칙을 세워주셔야 하는데 이 원칙을 세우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원칙은 어떤 제재라든지 그런 어떤 법 테두리 이런 것들이 너무 싫어 이런 것들이 아니에요. 테두리, 그런 한계 이런 것들을 정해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가 유연성을 발휘를 하는 거죠. 자녀가 점점 점점 커가면 그 원도 점점 점점 커가면서 그 안에서 정말 부모와 자녀가 어떤 의사소통을 통하여서, 그리고 문제가 있으면 부모가 훈육을 하고 또 자녀가 문제가 있으면 자녀를 위해서 부모가 함께 의사소통을 통하여서 지지해주고 격려해주는 그런 부분들이 너무나도 필요하겠죠. 네, 그래서 영유아기 때는 이런 어렸을 때부터 의사소통을 통하여서 이 아이가 책임감도 가지고 그리고 앞으로 빛과 소금의 그런 자녀가 되기 위해서 그런 어떤 여러 가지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너무나도 중요하겠죠. 혹시 여러분들은 어디에 속하나요? 전제형에 속하나요? 아니면 자유방임형에 속하나요? 아니면 적극적 부모에 속하나요? 여러분들이 오늘 한번 자녀가 아직은 어리니까 자녀에게 물어볼 수는 없겠지만 두 부부가 함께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세요. 나는 전제형인 것 같아. 나는 자유방임인 것 같아. 나는 적극적 부모인 것 같아. 하면서 양육형, 유형, 양육 스타일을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우리 양육을 어떻게 해야 할지 함께 고민하며 기도하며 그 방법을 찾아가는 것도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무엇보다도 일관성이 굉장히 중요해요. 부부간의 일관성도 중요하고요. 부모가 자녀 교육을 하는데 일관성이 굉장히 중요해요. 앞으로는 영아기 때 분리불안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문제 행동들이 이 아이들에게 발생이 됩니다. 이 문제 행동들이 발생이 되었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차근차근 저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부모의 그런 양육 유형이 어떤지, 이 양육 유형에 따라서 또 어떻게 자녀를 양육을 하는지, 정말 좋고 긍정적인 것은 적극적 부모라는 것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는데요. 다음에는 또 여러 가지 발달 상황이라든지 영아기, 유아기의 문제 행동들은 어떻게 우리가 해결을 해야 하는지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